때는 2차 대전이 일어나기 직전인 1930년대 후반 독일. 이때 독일에는 독재자 히틀러가 집권하여 나라 전체를 파시즘 국가인 나치 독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히틀러는 전 유럽을 삼켜 독일인만의 지상 낙원을 건설하겠다는 욕망을 가진 사람이었고, 이를 위해 대대적으로 군비를 증강시켜 나치 독일은 엄청난 전투력을 보유하게 되었죠. 그리고 1939년 9월 마침내 히틀러는 때가 왔다고 판단, 폴란드를 침공하여 2차 대전을 일으켰죠. 이후는 그야말로 파죽지세였습니다. 독일은 순식간에 폴란드를 점령하더니 다른 유럽 국가들은 물론 그 강대국 프랑스마저도 불과 6주 만에 점령해버렸습니다. 나치 독일이 거의 전 유럽을 차지해버린 것이었죠. 이제 유럽에서 유일하게 히틀러와 맞설 나라는 사실상 영국뿐이었습니다. 물론 소련도 있었지만 그때 당시까지는 독일과 소련이 불가침 조약을 맺어놨던 상태, 영국만이 홀로 맞서고 있었죠. 이제 당시 세계인들은 공포에 질렸습니다. 이렇게 되었으니 당연히 그럼 유럽 전체를 먹은 독일군이니 이 기세를 몰아 섬나라 영국군을 그냥 총공격만 하면 영국은 무너지는 거 아닌가 했던 것이죠. 실제로도 영국 육군은 아까 프랑스 침공 때 프랑스를 도와서 독일군과 맞선 적이 있었는데 독일에게 힘없이 밀리며 포위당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상전에서는 그랬어도 섬나라에 위치한 영국은 그리 호락호락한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섬에 상륙한다는 것은 상당히 고난이도 높은 리스크를 가진 일이었기 때문이죠. 쳐들어가려면 당연히 육군이 배를 타고 가서 영국 땅에 상륙해야 할 텐데, 문제는 이걸 대비해서 영국이 해군을 엄청나게 증강시켜 놓았다는 것입니다. 대영 제국의 위세답게 영국 해군은 매우 강력했는데 얼마나 셌느냐, 그냥 독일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였죠. 이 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해상전 최종병기인 전함 숫자는 3배 가까이 차이 나는 데다 독일은 아예 항공모함도 없었던 것이었죠. 설상가상으로 독일은 상륙할 때 쓸 배도 열악해서 일반 상선을 죄다 동원해도 부족했습니다. 육군에 반해 해군이 정말 열악했던 것이었죠. 때문에 훗날 독일군 참전자들은 바다를 건너는 건 애초에 무리였다고 회고하죠. 이대로라면 당연히 독일군을 태운 배가 영국 앞바다로 진입하면 모조리 격침당할 것이 뻔했습니다. 독일 장성들도 그래서 상륙작전을 극구 만류했죠. 이에 히틀러는 매우 난감해했습니다. 이대로라면 독일의 전 유럽 정복 야욕은 여기서 끝나버리고 영국이라는 적을 코앞에 계속 둬야만 했죠. 그런데 이때 히틀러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민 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당시 독일 공군 원수 헤르만 괴링이었죠. 그는 히틀러의 정치인 인생 초창기부터 함께해온 충신이자 22대의 적기를 격추시켜서 훈장까지 받은 베테랑 공군 출신 장성 괴링은 히틀러에게 혹할 만한 말을 했죠. 총통각하, 해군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 근데 그런 거 다 별것도 아닙니다. 저에게는 무적의 루프트바프가 루프트바페가 있지 않습니까? 그냥 우리 공군이 나서겠습니다. 루프트바페가 미리 영국으로 날아가서 영국 해군들을 싹 청소해드릴게요. 뭐 영국 공군이 저항하겠지만 그것도 싹 쓸겠습니다. 청소가 끝나면 그냥 병사들을 영국으로 실어 나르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각하께서는 영국을 정벌한 유럽의 제패자로 기록되겠죠. 이렇게 자신감 넘치게 주장한 것이었죠. 하지만 이것은 너무 낙관적인 주장이었던 게 당시 영국은 공군 역시 꽤나 강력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군용 레이더를 실전 배치한 것이 영국이었고 때문에 영국군은 독일이 전투기를 띄우면 그들의 위치와 이동 방향까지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독일도 레이더 기술은 있었지만 체계적으로 배치하지 않았던 상황. 이런 전력의 비대칭은 꽤나 리스크가 있었는데 그러나 문제는 영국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딱히 다른 방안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영국을 포기할 수도 없었으니 말이죠. 결국 히틀러는 반대 의견을 무시하고 괴링에게 작전 지휘권을 부여 대영국 전쟁을 지휘하게 했습니다. 마침내 영국 본토 공습에 막이 올랐던 것이었죠. 지휘봉을 잡은 괴링, 과연 그는 제대로 해낼 수 있었을까요? 일단 괴링도 자신 있는 이유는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독일 공군의 숫자는 영국 공군을 압도했기 때문이었죠. 당시 영국 공군은 11만 8천 명이었던 데 반해 독일 공군은 50만 명에 달했으며 항공기만 4천여 대가 있었죠. 거의 인원만 치면 5배를 압도하는 상황 때문에 괴링은 제 아무리 영국군이 레이더를 가졌어도 물량으로 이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걸 확인은 해봐야 했죠. 그래서 괴링은 위력 정찰을 결정, 독일 전투기들을 영국 해협으로 출진시켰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국의 도버 해협 상공에서 벌어진 해협 전투이죠. 처음에 독일 전투기가 노린 것은 영국 수송선이었습니다. 영국행 물자들을 싣고 가는 배들을 공격, 어떻게 나오나 보려는 심산이었죠. 이에 영국군은 레이더를 통해 독일군을 포착했고 영국의 트레이드마크 전투기인 스핏파이어를 보내 이를 요격했죠. 독일 공군은 BF-109를 보내 스핏파이어와 맞상대했습니다. 밀덕분들이라면 유명한 스핏파이어와 BF-109 두 라이벌 전투기가 바로 이때부터 맞붙었죠. 참고로 양 전투기의 스펙은 비등비등해서 조종사의 실력에 의해 승패가 갈리는 전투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1940년 7월 공중전이 벌어지기 시작했고 전투는 8월 11일까지 계속되었는데 그 결과가 집계됩니다. 전투 결과 의외로 총 피해는 독일군이 더 많이 받습니다. 전투기 80대, 폭격기 122대로 총 202대의 항공기를 잃은 것이었죠. 반면 영국군은 전투기 115대를 손실했습니다. 결과만 보면 독일이 거의 2배 차이로 졌다고 일견 보여지죠. 하지만 괴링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만족해야죠. 왜냐하면 이 정도면 괜찮지. 우리 공군의 물량은 영국의 5배야. 그러니 2배 손실 정도는 감당할 수 있어.
어차피 우리 독일의 생산량은 엄청나니, 그리고 폭격기 빼고 전투기만 치면 적 전투기 115대 대 우리 전투기 80대, 우리가 이겼어. 좋아, 영국의 레이더도 이제 보니 물량빨을 뒤집을 순 없었네. 그래, 예정대로 영국 본토를 공습하자. 이렇게 괴링은 오히려 독일이 우위에 있다고 판단한 것이고 마침내 다음 스텝인 영국 본토 공습을 계획하죠. 또한 괴링이 자신만만해하자 히틀러도 상기되어서 자자, 그럼 이 기세로 영국 공군을 괴멸시키자고 하고 힘을 실어주었죠. 하지만 이것은 상황을 지나치게 낙관, 단단히 착각한 것이었음을 아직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독일 공군은 영국 본토로 향하죠. 마침내 Battle of Britain, 영국 본토 항공전이 본격적인 시작을 알렸습니다. 먼저 괴링이 주 타겟으로 했던 것은 영국 땅의 비행장이었습니다. 비행장을 파괴하면 영국은 전투기를 띄울 수 없기 때문이었죠. 따라서 독일군은 8월 13일 공습을 시작하는데, 하지만 영국 본토 공습의 결과는 해협 전투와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영국군 레이더의 성능은 괴링의 생각보다 훨씬 강력했습니다. 이제는 바다가 아니라 영국 본토가 전장이 되었으니 영국군 전투기들은 본토 비행장에서 곧바로 출격하여 더욱 빠르게 대응할 수 있었고, 레이더로 적의 숫자까지도 정확히 파악했던 영국 공군은 적재적소에 알맞은 만큼의 전투기를 보내 날아오는 대부분의 독일기들을 요격했죠. 때문에 많은 독일 폭격기들이 격추당했고 독일은 하루에만 무려 총합 48대 항공기가 격추되었지만 영국군 전투기는 13대만이 격추되었습니다. 거의 4배가 차이나는 셈이었죠. 또한 독일군은 영국군 비행장을 폭격하기는 했지만 영국은 엄청난 복구 능력으로 다음날 비행장을 말끔히 수리해버렸습니다. 영국 전투기는 아주 잘만 띄워졌죠. 해협 전투 때는 바다 위에서 전투가 벌어졌지만 메인 목표인 본토 공격을 하니 홈그라운드인 영국이 엄청나게 유리했던 것이었죠. 괴링의 판단은 섣불렀음이 밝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는데요. 괴링은 실제와는 다른 결과를 보고받습니다. 독일 공군이 그날 전과를 상부에 보고할 때 이상하게 전해버리는데, 괴링님, 저희는 오늘 하루에만 영국 항공기 88대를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적 비행장 6개를 무력화시켰어요. 이렇게 13대를 88대라고 부풀려서 보고를 했던 것이었습니다. 아니, 왜 이런 허위 보고를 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괴링님이 우리 독일 공군을 대표해서 지휘하는데 첫 폭격 성과가 고작 이 정도라고 하면 대노하시겠지? 좀 부풀려서 보고하자. 내 전과도 올려서 점수라도 따놓을 겸 괜히 공적을 과장하기 위해서였던 것이죠. 이에 괴링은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으니 당연히 곧이곧대로 믿었습니다. 효과가 있네. 그럼 보고대로라면 영국 남부를 지키는 전투기가 절반이나 줄어든 거야. 오케이, 그럼 이 기세를 살려서 다른 방향까지도 기습하자. 때문에 신난 괴링은 영국 전투기가 줄어들었다고 생각했고 이 틈에 다른 곳을 급습하기로 하죠. 스칸디나비아 반도에 있던 독일 제5항공군을 동원하여 영국 북부와 중부를 기습한 것이었죠. 그러나 이 기습은 당연히 처참한 실패로 끝났습니다.
영국 전투기는 별로 격추되지도 않았으니 줄어들었을 리가 없었고 영국 중부와 북부로 향한 독일 제5항공군은 우글우글한 영국 전투기들과 마주쳐 처참히 당했죠. 제5항공군은 전체 전력의 무려 30%가 피해를 입었을 정도였습니다. 때문에 제5항공군은 당장 회복 불가 판정을 받고 작전에서 제외되었죠. 이에 괴링은 충격을 받았고 그제서야 자신이 오판했음을 알게 됩니다. 괴링은 당연히 노발대발하며 야 이것들아 똑바로 세란 말이야 하고 나무랐죠. 그런데 괴링은 곰곰이 생각해보니 이상했습니다. 아무리 허위 보고라고 쳐도 최강 독일의 한 개 항공군이 사실상 전멸했다? 이건 큰일이었습니다. 왜 영국 공군에게 이렇게 허무하게 당했을까? 괴링은 의아했죠. 그래서 조사를 해봤더니 영국군이 주로 독일 폭격기만 노리는 전술을 구사했기 때문이었음이 밝혀졌죠. 독일 전투기를 유인해 꾀어내고 그 틈에 다른 항공기를 날려서 독일 폭격기를 격추시켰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독일 전투기들이 제대로 폭격기 호위를 할 수 없었죠. 그리고 이것은 꽤나 타격이 컸습니다. 전투기와는 달리 폭격기에는 많으면 4명까지도 타므로 격추되면 인원 손실이 곱절로 늘어나기 때문이었죠. 괴링은 이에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판단했고, 야 안되겠다. 폭격기 피해가 너무 크니 전투기가 폭격기를 보호해야 한다. 전투기는 쓸데없이 앞으로 나가서 공중전 벌이지 말고 폭격기를 근접 호위하면서 똑같은 속력, 똑같은 고도로 비행해. 이렇게 지시한 것이었죠. 이 전략을 가지고 곧 괴링은 명령을 내렸습니다. 영국 본토에 또다시 대대적 폭격을 가하라고 한 것이었죠. 그렇게 8월 24일부터 9월 4일까지 독일 공군은 영국 남동부를 다시 공습합니다. 그런데 전략이 먹혔던 것인지 이 2주간은 의외로 폭격이 잘 먹혔습니다. 독일군은 2주간 33회의 대규모 공격을 퍼부어 영국 공군기지들을 초토화시키고 스코틀랜드 인근까지도 폭격에 성공했습니다. 그 결과 영국군은 이때 무려 470여 대의 전투기를 잃게 되었죠. 물론 독일군의 피해도 많았지만 괴링은 매우 흡족했습니다. 왜냐하면 부하에게서 이런 보고가 들어왔기 때문이었죠. 괴링님, 우리가 그간 엄청나게 공격을 퍼부어서 이제 영국군 전투기는 200대밖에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괴링은 상황을 매우 낙관적으로 보았고, 오, 좋아. 내 전략이 통했구나. 그래, 역시 난 최고다. 그럼 이제 더더욱 공격을 퍼부으면 이길 수 있어. 그리고 이어서 괴링에게는 또 보고가 들어오는데, 괴링님, 영국군 전투기 생산량은 현재 열악합니다. 그래서 생산되는 양보다 우리가 격추하는 양이 더 많아요. 이제 영국군 전투기는 갈수록 줄어만 갈 겁니다. 하하. 이런 낙관적 소식에 향연에 괴링은 정신을 못 차렸고 이제 몇 번만 더 공습하면 영국군은 박살날 것이라 자부했죠. 그렇게 독일 전투기들과 폭격기가 영국을 끝장내기 위해 날아갔는데 독일 공군이 마주한 상황은 정반대였죠. 신나서 출격한 그들의 앞에는 수백 대나 되는 영국 전투기 떼거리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200대밖에 안 남았다더니 뭔... 그렇습니다.
괴링에게 온 보고는 여전히 허위 보고였죠. 보고와는 달리 영국은 전투기 생산에 사활을 걸어서 한 달에 거의 500대에 달하는 항공기를 뽑아내고 있었고 당시 영국은 850대가 넘는 항공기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반면 독일은 생산량부터가 이미 영국의 절반 수준밖에 되지 않았죠. 또한 영국군은 파일럿의 숫자가 오히려 전월보다 200명이 증가했습니다. 그렇게 많이 떨궜지만 파일럿을 양성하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서 줄어들기는커녕 늘어만 가고 있는 영국 공군이었죠. 하지만 조셉 슈미드 등 독일 공군 장교들은 점수를 따기 위해 괴링이 듣기 좋게 정보를 조작해서 갖다 바쳤습니다. 때문에 괴링은 상황을 완전히 오판했던 것이었죠. 보고와는 정반대로 실제로는 독일군이 점점 약화되고 영국이 점점 승기를 잡아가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괴링이 아까 명령한 전투기 보고 폭격기를 근접 포위하라고 하는 명령에도 큰 문제가 있었던 게, 그럼 고도와 속도를 전투기보다 느린 폭격기와 맞춰야 했는데 그러면 전투기는 속도도 못 내고 고도도 못 바꾸니 스스로 억제기를 거는 셈이었기 때문이었죠. 그럼에도 폭격이 성공적이었던 이유는 독일 공군이 폭격기를 호위하는 전투기를 업그레이드시켜 기존의 BF-110에서 BF-109E로 전투기를 바꾸었고, 또한 영국의 레이더망을 교란시키기 위해 일부러 영국 앞바다에 나타났다 사라졌다를 반복하여 영국군에게 혼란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사실 괴링의 공적이라기보다는 독일 공군이 실전을 통해 학습해서 일어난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독일은 점점 손실이 늘어가며 내상을 크게 입고 있었죠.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독일이 아주 크게 밀리지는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을 뒤집을 재앙이 독일군에게 벌어지게 됩니다. 때는 1940년 8월 24일 독일군이 영국에 한창 폭격을 가할 때였습니다. 독일군 폭격기 두 대가 야간에 임무 수행 중이었는데 이들은 깜깜한데 길까지 잃어서 헤매고 있었죠. 그러다가 영국군의 공격을 받자 이 둘은 갖고 있던 폭탄을 대충 아무데나 떨구고 기지로 복귀했는데, 문제는 그들이 폭탄을 떨군 곳이 하필이면 영국 런던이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영국의 민간인이 이 폭격으로 사망해버리기까지 했죠. 때문에 영국의 윈스턴 처칠 총리는 길길이 화를 냅니다. 저 독일 것들이 우리 수도 런던에 폭격을 갈겼다고? 이를 그냥 묵과할 순 없다. 우리도 베를린을 폭격해야 한다. 그렇게 처칠은 심사가 뒤틀렸고 영국 정부도 마찬가지였어서 재빨리 베를린 폭격을 승인했죠. 복수는 바로 그 다음날 밤 이루어졌습니다. 8월 25일 영국은 휘틀리 폭격기를 데리고 가서 베를린을 폭격하고 유유히 돌아온 것이었죠. 이 갑작스러운 궤변에 괴링은 물론 히틀러까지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니, 폴란드와 프랑스까지 점령한 이 대독일 제국의 수도 베를린이 폭격당했다는 것이 말이나 되느냐는 것이었죠. 독일 공군은 이를 생각지도 못하고 있어서 한방 얻어맞았고, 게다가 폭격도 한 번이 아니라 다음 날에도 와서 베를린은 또 폭격을 당했죠. 이 때문에 독일 장성들은 말합니다. 와, 우리 자존심을 구겨도 이리 구기냐? 이쯤 되면 우리도 런던에 제대로 갈겨줍시다.
저것들이 기가 살아서는 차라리 잘 됐어요. 런던에 폭격 때리면 영국군 전투기들이 거길 방어하기 위해 런던으로 다 몰리겠죠. 그럼 그 전투기들을 우리가 전부 사냥하면 되는 겁니다. 가두리 양식 사냥법 한 대 몰아서 모조리 격추시킬 기회예요. 이에 히틀러도 오호, 그쯤 되면 좋다. 런던에 대대적인 폭격을 시행하라. 그렇게 기세 좋게 런던에 대공습을 가하기 시작했는데, 그러나 이 결정이 바로 재앙이 됩니다. 물론 런던 대공습으로 영국은 처음에 꽤 큰 피해를 받았습니다. 런던 시내는 불바다가 되었고 민간인 사망자가 속출했던 것이었죠. 따라서 영국 전투기들은 런던을 지키기 위해 대거 몰려왔고 독일군의 예상대로 런던에는 엄청난 전투기 떼가 몰리게 되었죠. 독일군은 이제 이들을 사냥하기만 하면 됐는데, 문제는 독일 공군은 사냥을 하기는커녕 사냥을 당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런던에 모인 영국 전투기의 수는 독일의 예상을 아득히 뛰어넘어 독일군은 엄청난 숫자를 자랑하는 비행단 단위의 영국군을 무려 2개나 상대해야 했습니다. 즉 영국군 제11비행단, 제12비행단이 총출동한 것이었죠. 물론 독일기의 숫자도 많았기에 쪽수 자체로는 사냥을 해볼 만하긴 했지만 독일에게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항속거리 문제였죠. 독일 전투기 BF-109EE는 속도는 빠르지만 항속거리가 짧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먼 거리 떨어진 런던까지 가면 런던에 불과 5에서 10분밖에 머무르지 못하고 돌아가야 했습니다. 아니, 게임 한 판도 10분 안에 안 끝나는데 전투기가 이 시간 동안 뭘 할 수 있었을까요? 당연히 독일 전투기는 곧 떠나버렸고 폭격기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국 전투기는 독일 폭격기를 사냥하는 영국의 사냥이 되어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래도 역시 독일은 독일이어서 이걸 또 꾸역꾸역 뚫고 들어가 런던에 폭격을 가하기는 했지만, 문제는 독일군이 손실을 줄이기 위해 야간 폭격을 했던 탓에 목표물에 정확히 떨구는 것이 꽤나 힘들었습니다. 게다가 운이 없으면 독일 항공기끼리 서로 못 보고 충돌하기도 했죠. 물론 그래도 런던 시내는 폭격이 휘말려 아비규환이 되었고 폐허가 된 곳이 부지기수였죠. 그런데 기록을 보면 영국인들은 이를 의연하게 견뎌냈습니다. 정말 기가 센 것인지 특유의 자신감 때문인지 전혀 아랑곳하지 않아서 뭐야, 집이 부서졌네, 뭐 그럼 친구 집 가서 자야지, 이런 식으로 쫄지 않고 당당히 독일과 맞섰습니다. 오히려 사교 활동이 이때도 활발했다고 하죠. 이에 독일은 그야말로 아연실색, 뭐 저런 게 다 있나 싶었죠. 아무리 수도가 폭격당해도 영국은 항복은커녕 콧방귀만 낄 뿐이었고 독일군의 손실은 늘어만 갔습니다. 독일기가 3대 떨어질 때 영국기는 한 대만이 격추될 뿐이었죠. 이렇게 런던 공습은 독일에게 재앙이 되어 갔고 결국 히틀러의 인내심이 바닥났습니다. 히틀러는 이에 야, 괴링 네가 영국군 괴멸시킬 수 있다며. 그래서 내가 영국 상륙 작전일도 9월 21일로 맞춰놨는데 너 안되겠어. 너 9월 17일까지 영국 공군 꼭 괴멸시켜. 안 그러면 내가 네 어떻게 할지 몰라.
최후 통첩이다. 결국 괴링은 사이즈를 크게 가기로 결정. 9월 15일 1100대의 대규모 편대를 구성하여 런던 공습을 가하죠. 하지만 결과는 또 영국의 승리였습니다. 영국은 이에 630여 대나 되는 전투기를 날려보내 독일군을 요격했죠. 이쯤 되면 영국군은 정말 좀비처럼 꾸역꾸역 나옵니다. 이날 독일 공군은 무려 68대의 항공기가 격추되었지만 영국군은 그 절반인 29기의 항공기만이 손실되었죠. 이 승리를 영국은 Battle of Britain Day라 하여 기념하고 있습니다. 이제 작전일까지는 며칠 안 남은 상황. 당황한 괴링은 다음날 재공격을 가려 했으나 다음날인 16일 그리고 또 17일에는 기상이 악화되어 비행기를 띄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 틈에 영국군은 신나게 전투기를 찍어냈죠. 결국 영국 상륙작전 D-Day인 9월 21일이 되어서도 독일군은 영국군을 괴멸은커녕 자신의 우수한 독일 공군 에이스들만 엄청나게 손실했습니다. 이렇게 상황은 최악이 되었죠. 따라서 히틀러도 결국에는 체념하고 영국 상륙작전은 보류다. 내년 봄쯤으로 미루자 하고 선언하게 되죠. 하지만 내년 봄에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무기한 보류된 것이었죠. 그래도 독일은 자존심은 있어서 다음 해인 1941년 3월까지도 영국에 대한 산발적인 폭격은 계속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별 효과가 없었고 오히려 영국인들은 기세가 등등해져 1941년부터 역으로 독일 도시로 날아가 폭격을 가하는 등 복수를 해왔습니다. 결국 독일은 1941년 5월 10일 마지막 공습을 끝으로 더 이상 런던에 대해 야간 공습을 중지했죠. 그렇습니다. 마침내 독일은 영국 본토 공습을 포기했고 영국 본토 항공전 Battle of Britain은 영국의 승리로 막을 내린 것이었습니다. 독일이 이 전투로 입은 피해는 막심했습니다. 독일 공군은 무려 1977대의 항공기를 잃었던 것이었죠. 영국은 1700여 대를 잃기는 했지만 독일은 폭격기도 많이 세야 했으니 손실된 공군 인원은 독일이 훨씬 많았죠. 이 전투 전까지만 해도 독일 루프트바페는 엄청난 공중전 능력으로 명성이 높았으나 괴링의 잘못된 전략 그리고 독일군의 뻥튀기 보고로 인해 엄청난 인적, 물적 손실을 입고 예전의 영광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후의 독일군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히틀러는 정말 화가 났습니다. 그놈의 영국이 발목을 잡았으니 말이죠. 하지만 히틀러는 포기하지 않고 기어이 영국을 어떻게든 꺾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독일에는 석유가 부족하여 자원 문제로 독일은 계속 공격을 퍼붓기가 힘들었죠. 그래서 히틀러는 눈을 돌립니다. 바로 독일 옆에 있는 거대 국가 소련으로 말이죠. 소련에는 카프카스의 유전지대와 엄청난 곡창지대인 우크라이나 등 많은 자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히틀러는 come on, 그러면 차라리 폴란드와 프랑스 점령한 것처럼 빠르게 소련도 점령해서 소련의 자원을 차지해버릴까? 그러면 우세해진 자원을 바탕으로 영국을 이길 수 있으니 결국 히틀러는 정신이 나가서 소련을 공격합니다. 이것이 독일 소련 간 전쟁, 독소전쟁의 시작이었죠. 하지만 결과는 우리가 익히 아는 대로 소련의 우라 돌격에 독일은 갈갈이 찢겨버렸고 결국은 나중에 영국과 미국이 손잡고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통해 서부전선까지 형성, 소련의 동부전선과 함께 양옆으로 독일을 밀고 들어감으로써 패색이 짙어지자 히틀러는 자결하고 독일은 패망하고 말았죠. 그렇다면 괴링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괴링은 그래도 히틀러 초창기부터 같이 활동하던 1등 공신이었기 때문에 영국 본토 항공전 뒤에도 히틀러로부터 팽당하지는 않고 계속 자리는 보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소련과 전쟁을 할 때 괴링은 여전히 공군을 과신하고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총통각하, 저희가 고립된 스탈린그라드 병력에게 공중으로 날아가서 보급을 해주겠습니다 하고 공중 보급을 했는데 보급품을 잘못 알고 엉뚱한 걸 갖다 줘버리는 바람에 보급은 실패. 결국 독일군은 33만 명이나 되는 병력을 날려먹게 되었죠. 결국 히틀러와 괴링은 모두 독일의 패망을 앞당기게 되는 이상한 결과를 빚었고 2차 대전은 연합국의 승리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생각의 힘 출판사의 폭격기의 달이 뜨면 이라는 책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책은 영국 윈스턴 처칠이 총리에 오른 1년간, 즉 영국 본토 항공전이 일어난 시기의 상황이 담겨 있는데요. 영국 공군과 독일 공군의 치열한 공방전 내용은 물론 독일의 공습과 이에 대한 영국인의 태도 등 당시 상황을 너무나 생동감 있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에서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전쟁 당시 영국인들의 태도였는데요. 런던 사람들은 공습을 당해도 사교 활동에 아무런 지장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시 런던에 도착한 미국 사람은 아직 주말도 안 되었는데 다음 주 약속이 매일 다 잡혔다 라며 놀라워했습니다. 즉 영국인들은 전쟁 동안 너는 폭격해라, 나는 할 거 하겠다 이런 느낌의 태도를 가졌다는 것이 저는 가장 기억에 남네요. 이렇듯 이 책에는 당시 영국인들의 전쟁 중 생활상까지 아주 상세히 묘사되어 있어서 전쟁이 일어나면 인간이 어떤 태도를 갖게 되는지를 고찰해 볼 수 있어서 매우 뜻깊은 책이었습니다. 2차 대전 당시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했는지, 전쟁과 삶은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를 살펴보시고 싶은 분들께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별별 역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